안녕하세요. 제주 마음공부 소모임 방장 구니쌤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 장 장자, 내편 이 편, 제물론 칠 장에 대한 뜻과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자, 내편 이 편, 제물론 제칠 장. 성심이 사지. 마음으로 스승을 삼는다. 본문. 구숙이 성심이 사지, 수독차 무사오. 무릇 사람이 자신에게 선천적으로 갖춰져 있는 마음을 따르면서 그것을 스승으로 삼을 수 있다면 어느 누가 스승이 없겠는가. 해필지대, 이심자취자유지. 어찌 몸이 자기를 대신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서 이를 마음에 지닌 자만이 스승을 모신다고 하겠는가. 우자여유언. 따라서 어리석은 자에게도 스승은 있는 법이다. 미 성호심 이유십이. 그러므로 아직 그 마음을 스승으로 삼지 못했으면서도 옳고 그름을 가리고자 한다면 시금일적어리석지야. 그것은 오늘 원나라로 떠나면서 어제 이미 도착했다고 말하는 것과 같은 모순된 것이다. 시무유요, 무유유. 이는 있을 수 없는 일을 있다고 우기는 것인데 이처럼 있을 수 없는 일을 있다고 우긴다면 수유신우, 차불능지. 비록 신묘한 지혜를 가지고 있던 우임금이라 할지라도 그 역시 알 수 없을 것이다. 우독천의 하제. 그러니 하물며 나 같은 사람이야 또 어찌할 수 있겠는가. 지금까지는 하루 한 장 장자, 내편 이 편 제물론 칠 장에 대한 본문과 해석이고 이제 제물론 칠 장에 대한 뜻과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설. 인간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의 고정관념과 이미 형성된 마음, 즉 성심에 비추어 인식한다. 이로 인해 우리는 세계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며 차별적이고 분별적으로 인식하게 된다. 우리는 시간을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로 엄밀히 구분한다. 그러나 멈출 줄 모르는 시간의 흐름으로 오늘의 일은 눈 깜짝하는 사이에 과거의 일이 되고 만다. 이 장에서의 명제는 바로 이와 같은 관점에서 이해되어야 할 것이다. 그는 시간을 무한대의 긴 흐름으로 파악한 채 어제와 오늘의 시차는 무시해도 된다고 주장하는 것이다. 성심이란 이미 성립된 견해를 지닌 마음으로 성심은 제물론의 핵심 개념 가운데 하나다.
사람들은 마음속에 자신의 견해를 확립하여 오직 자기중심적으로만 생각하고 판단한다. 이에 남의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채 시시비비의 논쟁을 벌이니 충돌과 갈등이 발생하게 된다. 이처럼 독단적이고 배타적인 태도를 낳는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성심이다. 이상에서와 같이 오늘은 하루 한 장 장자, 내편 이 편, 제물론 칠 장에 대한 뜻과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